조양동 선사유적지입니다. 과연 이곳에 관광객이 얼마나 올라올까요? 그리고 시민들이 얼마나 방문하겠습니까? 지금 여기에 초가집 5채가 덩그러니 놓여 있습니다. 우리 조양동의 사유권 그리고 사유재산의 침해가 이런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. 지금 선사유적지 이거 하나 때문에 지금 반경 500m 안에는 고도 제한이 걸려 있어서 도심의 개발을 저해시키는 요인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을 심도 있게 고민해 보겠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께서도 규제가 있으면 그 규제를 풀고 그리고 완화를 시키겠다는 약속을 하셨습니다. 지금 현재 사유권의 침해를 받고 있고, 그리고 지금 시민의 혈세만 들어가고 관광객들은 오지 않고 있습니다. 이 부분을 이제 규제 완화를 통해서 사유재산권 확립을 하고 고도 제한에 대한 부분을 이제 심도 있게 고민해 보아야 될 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